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합당하신 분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사 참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는 성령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유년 시절을 보낸 뒤 드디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외친 것처럼 엘리야가 먼저 왔습니다. 그는 바로 세례요한이었습니다. 세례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주의 길을 준비하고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세례요한의 메시지와 영향력은 실로 대단하였습니다. 세례를 베풀 때에 예수님께서 세례요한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세례요한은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하며 만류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세례요한은 지금 자신에게 나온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였던 바로 그 메시아요, 광야에 외치는 자로서 준비해야 할 그 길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세례를 받기 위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요구하였듯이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회개거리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회개를 요구하고 자신에게 죄 씻음의 세례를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이 한 모든 말이 다 맞지만 왜 예수님께서는 이제 허락하라고 하셨을까요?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하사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허락을 요구하셨지만 요한 입장에서는 오직 순종 외에는 그가 행할 것이 없었습니다. 메시아의 구원 사역의 시작에 그가 순종의 행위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과 자신인 우리가 이와 같이 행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고 하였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종이, 당시 온 이스라엘의 참 선지자로서 회개를 선포한 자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품으로 인해 그가 바로 오신다고 한 메시아이다. 이가 바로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시다는 것을 세례를 통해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세례가 바로 모든 의를 이루는 데 합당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적 생애의 종지부를 찍고 공적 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그의 구원 사역을 통해 성취하심으로 인해 참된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인해 메시아의 도래와 그분의 사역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을 본받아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동일하게 행할 수 있는 모범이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허락하여 세례를 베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 씻음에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는 회개할 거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가 메시아 되심을 공적으로 드러내고 그의 구원 사역을 공적으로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동일한 위치에서 세례를 받음으로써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구원 사역을 감당하심을 드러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예수님께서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친히 겸손히 세례받으신 모습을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합당한 일을 하고자 가장 낮은 자리에까지 몸소 내려가신 예수님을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의를 위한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하나님의 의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